안녕하세요. 행복한 북카페를 다시 찾아주신 여러분, 건강하시죠? 요즘은 전 세계인이 좋지 않은 뉴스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야 하니 우한 폐렴 때문에 정말 우울한 것 같아요. 외출도 외식도 포기해야 하니까 더욱 침울해지기도 하죠. 그럴수록 중심을 굳게 잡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강건하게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야겠어요. 이런 어려운 고비는 언제든 닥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멋지게 헤쳐나가야겠죠? 머물러야 하는가? 누구나 언젠가는 삶의 방향에 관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교차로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을 가는 게 더 쉬워 보이는데 가던 길을 계속 가야 할까? 새로운 길로 바꿔야 할까? 이런 질문 앞에 다다르게 됩니다. 신실한 크리스찬이라면 이런 의문도 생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기 원하실까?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원하실 수도 있고, 당신이 가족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쓰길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쫓는 길에서 돌아서서 당신의 미래를 그분께 맡기고 사소한 것에 허비하는 시간을 줄이기를 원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로쉘 목사님도 그만두고 싶은 유혹이 너무 강해서 중요한 일을 실제로 그만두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로쉘 목사님은 테니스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무패 기록을 이어가던 선수와 맞붙었습니다. 굉장히 큰 경기였기에 목사님은 모든 힘을 쏟아부어 상대 선수를 꺾었습니다. 그러자 곧 스카우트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대학교 사 학년 전액 장학금을 제안했습니다. 장학생으로 대학에 들어갔지만 그 후 대학 시절에는 시합 성적이 늘 좋지 못했습니다. 대표팀에서는 승률을 올리지 못하고 운전수 역할에만 만족하며 열등감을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늘 포기하고 싶은 유혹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연이어 절망적 패배를 당하던 어느 날 마침내 감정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날 시합에서 팀의 다른 다섯 선수는 모두 상대를 이겼지만 목사님만은 육 대 영으로 또 지고 말았습니다. 목사님은 제정신을 잃고 코트에서 라켓을 내동댕이 치며 심한 욕설을 쏟아냈습니다. 그만두겠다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른 후 기숙사로 돌아가 울부짖으며 자포자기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고교 시절의 감독이셨던 선생님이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 한 시간 반이나 운전을 해서 목사님의 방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단호하며 권위적으로 말씀했습니다. 그로쉘, 너는 포기자가 되어선 안 된다. 이러지 말고 종결자가 되어라.
이 말씀에 감동받은 목사님은 현 감독님을 찾아가서 경솔했던 자신의 잘못을 빌고 다시 기회를 주십사 부탁드렸습니다. 그때부터는 다른 선수들보다 두 배 이상 열심히 연습하며 팀에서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할 때 결국 대학교 최고 선수로 상을 받았습니다. 목사님은 포기자가 되는 대신 최선의 노력을 함으로써 종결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생각됩니다. 강력한 마무리. 어느 날 당신은 갈림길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만날 것입니다. 새로운 방향은 완벽한 길처럼 당신을 유혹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매력적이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그 방향을 택하는 게 아니라 가던 길을 계속 가도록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대학생이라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대학생활을 계속 해내지 못할 거야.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공부하기가 너무 힘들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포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는 포기자가 아니다. 종결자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다면 앞만 보고 가세요. 사 년 내에 대학을 마치기 힘들다면 칠 년 이상이 걸려도 꼭 마치겠다는 장기 계획을 세우세요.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어가면서 공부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성실하고 근면하게 열심히 한 학기 한 학기를 등록하고 수업을 듣고 공부하세요. 그러면 어느 날 자신의 손에 들려있는 졸업장을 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당신이 견딜 수 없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 신앙의 회의를 느끼게 하는 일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불완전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에 다니는 일 자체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십 년 후에 당신의 스토리가 이렇게 쓰여지길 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십 년 전에 교회의 한 성도가 내게 꽤 깊은 상처를 줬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하신 일을 나도 할 수 있었어요. 그를 용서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잘 극복하고 지금은 영적으로 함께 주님을 전하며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그때 교회를 떠나는 게 훨씬 쉬웠지만 참고 머물렀던 것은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그때 붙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말이죠. 당신은 지금껏 오랫동안 성실히 살아왔습니다. 지루한 일을 계속하며 참아왔지만 늘 실패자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을 충실하게 키웠지만 마음에 드는 열매가 없는 것 같은 허탈함에 실패자라고 느껴집니다. 재미없는 결혼 생활에 줄곧 매여 있는 이십 년짜리 실패자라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를 만났거나 그런 일 때문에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일, 예상하지 못했던 불행한 일이 일어나서 줄곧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일을 막으실 수 없으셨나요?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나게 내버려 두셨나요? 이런 일을 허락하실 거라면 전 당신이 필요 없어요. 이런 상황을 건너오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듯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것으로 여러분의 스토리를 끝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 하나님 곁에 머물기로 결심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당신을 떠나거나 버리지 않으시리라는 약속을 믿어보기로 선택하고 그래서 머문다는 힘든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께 계속 매달려 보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이 일에 대해 이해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며 주님의 뜻이 제 뜻보다 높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를 느낄 수 없을 때라도 당신을 믿기로 결심합니다. 주께서 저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요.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 당신의 인생 스토리를 돌아보면 그때는 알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이 싫어하는 것을 이용해 당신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당신을 변화시키시고 당신의 삶을 바꾸고 계셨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당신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실제로 중요한 변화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악하게 의도하여 당신을 하나님과 분리시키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이전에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성실하심을 깨닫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 곁에 머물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가슴에 깊이 새겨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목사님의 친구인 바비 그로엔왈드의 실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이미 두 개의 기술회사를 설립하고 매각했습니다. 분명히 엄청난 천재였습니다. 바비는 이십 대 중반에 자원해서 우리 교회를 섬기기 시작했고 교회는 마침내 그를 고용했습니다. 바비는 교회에 크게 기여했으나 본인은 그다지 변화를 이뤄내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만두고 다시 사업 쪽으로 돌아갈까 고민했습니다. 당연히 그에게는 그쪽이 쉬울 터였습니다. 전도 유망한 청년이기에 바비는 여전히 야망이 컸고 사업은 그에게는 제이의 천성 같았습니다.
그러나 고민하며 기도한 끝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는 교회에 남기를 선택했습니다. 그 후 바비는 교회에 정말 중요한 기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도 YouVersion 바이블 앱이 으뜸이었습니다. 이것은 인쇄기 발명 이후 그 어떤 것보다 성경 배포에 크게 기여한 것으로 바비가 상상했던 그 어떤 자신의 미래보다 더 가치 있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떠나고 싶은 유혹이 든다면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당신에게 머물 용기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일을 당신을 위해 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때로는 머무는 게 바른 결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벌써 사 장 가라로 들어갑니다. 다음 시간 누가 성경이 필요한가 또 기대해 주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